교회 소식입니다. 지난주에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방역 대책으로 교회 예배 전후에 소독을 시행했습니다. 성도들께서도 개인 위생과 생활 방역을 철저히 하셔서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지난 주일 오후 예배는 교회 설립 50주년 기념 감사 예배로 드렸습니다. 권선희 전도사의 사회로 진행된 감사 예배는 김태석 장로의 기도 후 목사님이 설교하셨고, 김정진 장립 집사의 헌금 기도 후 다같이 예물을 드렸으며, 이어서 50주년 감사와 축하를 하였습니다. 그 시간에는 교회의 현재를 대표하는 장로 및 장립 집사 부부의 특송과 50주년 기념 영상을 상영하였습니다. 영상에는 지난 광명의 역사를 현재까지 사진으로 엮은 영상과 각지에서 보내온 축하 영상, 그리고 성도들이 함께 찬송가 208장을 부르며 한 교회로서의 감사를 노래하는 장면이 담겼고, 영상 상영 후에는 우리 교회의 미래인 호플라의 은혜롭고 우렁찬 찬양이 있었습니다. 이후 교회 설립 50주년에 감사하는 케이크 커팅과 목사님의 축도를 마지막으로 교회 설립 50주년 기념 감사 예배를 마쳤습니다. 이날 목사님께서는 헤브론 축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하시면서 광명의 모든 성도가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 순종하여 주의 선한 일에 힘쓰기를 권면하셨습니다. 한편 교회 설립 50주년을 맞이하여 많은 분이 축하 화환과 메시지를 보내주셨고, 오전에는 교회에서 기념 선물을, 오후에는 권사회와 여전도회 연합회에서 맛있는 떡과 음료를 제공해 주었습니다. 다시 한번 교회 설립 50주년을 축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번 주일 예배 및 행사 안내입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예배 중에 연로하신 어버이께 선물 증정이 있겠습니다. 예배 후에는 각 여전도회 월례회가 본당에서 있겠습니다. 구역공과는 각 가정에서 가족과 함께 드리시고 구역장에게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후 예배는 오후 3시 30분에 본당에서 남전도회 연합 헌신예배로 드립니다. 특송은 아가페 남전도회, 바나바 남전도회, 바울 남전도회에서 각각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중 예배 및 행사 안내입니다. 수요 예배 특송은 1교구 3구역 4구역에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요밤 기도회 특송은 백합 여전도회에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 예배 및 행사 안내입니다. 다음 주일은 총회 선교 주일로 지킵니다. 예배 중에는 선교 특별 연보가 있겠습니다. 다음 주일 오전 예배 후에는 청년회 및 남전도회 월례회가 본당에서 있겠습니다. 오후 예배는 오후 3시 30분에 본당에서 루디아 여전도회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특송은 루디아 여전도회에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후 예배 후에는 새가족부 기도회가 본당에서 있겠습니다. 5월 한 달 동안 교회 설립 50주년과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사진 콘테스트가 있습니다. 가족, 구역, 전도회 등 교회의 성도들이 50주년과 가정의 달에 맞는 사진을 찍어서 밴드의 50주년 및 가정의 달 콘테스트 앨범에 올리시면 그 중에 다수를 뽑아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예배는 실시간으로 진행됩니다. 자세한 안내는 교회 밴드와 교역자 및 심방장, 구역장의 안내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